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급적 친환경 자재 사용으로 건강한 주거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업체, 같은 예산일지라도 꼼꼼하고 정성을 다하여 시공해드리는 인테리어 전문업체 국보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주거공간 및 상업공간, 사무공간 등을 비롯한 각종 인테리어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로 오랜 경험을 통한 탄탄한 노하우를 토대로 세련되고 더욱 감각적인 디자인과 함께 실용적인 공간 연출로 업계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들의 소중한 공간을 가치 있는 공간으로 보다 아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최상의 공간으로 만들어주시겠다고 하네요. 인테리어 디자인의 목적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인간 생활의 쾌적성을 추구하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그것은 또한 인간의 생활환경을 창조하는 모든 분야의 목표가 됩니다. 건축에 대한 인식이 단순한 구축물이 아닌 환경 차원으로 바뀌어 가면서 건축의 내부 공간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졌고, 이후 인테리어 디자인에 의한 건축의 질도 향상되었습니다. 리모델링은 일반적으로 낡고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 건물 등을 현대 감각에 맞게 최신의 유행 구조로 바꿔주는 개, 보수 작업을 총칭한다고 할 수 있는데, 좀 더 넓은 의미로는 정보와 첨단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건축물을 혁신적으로 개선시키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 또는 변경하면서 건축물의 수명을 연장하고 자산의 가치를 극대화시키며 나아가 편리성과 기능성의 증대를 도모하는 대규모의 개, 보수 공사를 말합니다. 리모델링은 주거용 건물뿐만 아니라 상업과 업무시설 등 다양한 용도의 건물을 개조 대상으로 삼고 그 범위도 안팎의 마감재에서부터 설비, 전기 등의 개, 보수까지 포함되는데, 즉 리모델링에는 통상 유지, 보수, 증축, 개축, 대수선 등이 포함되며 그 대상도 아파트, 단독주택, 빌딩, 상업 공간, 병의원 등 건축물의 종류를 가리지 않는 매우 포괄적인 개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건물개 보수란 기존의 건물이 충분히 제 역할을 수행하지 못할 때 기존의 건물을 특정한 목적에 부합될 수 있도록 개조하는 행위를 말하며, 이러한 개 보수를 통하여 건물을 실용성 있게 상향 조정하는 행위, 즉 리노베이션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상향 조정은 기존 건물의 구조적, 기능적, 미관적, 환경적 성능이나 에너지 성능을 개선하여 거주자의 생산성, 쾌적성 및 건강을 향상시킴으로써 건물의 가치를 상승시키고 경제성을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인테리어 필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기존의 무늬목이나 페인트, 시트지의 단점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한 단계 발전된 인테리어 마감재로 가죽, 메탈, 실크 등 모든 질감의 표현이 가능하며 스티커 방식이라 공사기간 단축과 경제성까지 갖춘 획기적인 마감재라 할 수 있습니다. 국보 인테리어는 이러한 인테리어 필름을 사용하여 타 업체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여러분께 안겨드립니다.
국보 인테리어에서는 그 외에도 도배, 장판, 보수공사, 바닥 재시공, 방수공사, 설비 등 집에 관련된 모든 일을 전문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각 분야마다 해당 분야 최고의 전문가가 최선을 다해 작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상 그 이상의 공간 변화. 대한민국 최고를 꿈꾸는 업체 국보 인테리어. 전화 혹은 문자로 문의 및 예약 시 담당자가 현장에 방문 및 실측을 진행하고 계약서 작성 및 계약금을 지불한 뒤 계약 이행과 서비스 진행이 들어가고 시공작업 확인 후 대금 지불을 진행하는 형식으로 보다 안전한 시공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주저 말고 문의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